네, 다음으로 마지막 축사 전해주실 분은 물류산업 발전과 홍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시는 분이시죠. 남진 한국국제물류협회 홍보위원장님의 축사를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수 남진입니다. 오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실 모든 제 마음의 표현은 정말 이 뜻깊은 큰 잔칫날 이 자리에 노래로서 표현하려면 다 마음껏 하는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 마음의 일부분밖에 되지 못한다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다음에 좀 그런 기회를 여러분께 따뜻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기대합니다. 2022년 임인년 호랑이해가 이제 밝아졌습니다. 오늘 협회 신년하례 및 정기총회에 함께하게 되어 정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기 자리하고 계신 우리 원재철 회장님과는 개인적인 친분이 깊어서 오늘 좀 이 자리에 왔고, 또 오늘 또 보니 존경하는 우리 이종찬 자문위원장님 또 만나보게 돼서 아주 영광스럽고 반갑습니다. 또 멋진 사나이 우리 김병진 <clears throat> 조직위원장님, 그리고 함께 자리해주고 계신 내빈 여러분, 올 한해 건강하시고 모두 사업 번창을 크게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020년부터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를 포함한 물론 저희 연예인들의 역할이 국민 여러분들 앞에 기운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점점 더 올 수 있기를 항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국국제물류협회 홍보위원장으로서 합류하여 협회가 수행한 다양한 사업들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물류사업의 중요성도 저는 그때 비로소 알게 되었고, 또 더욱더 여러분과 함께 제 역할에 노력을 다할까 합니다. 올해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 협회가 추진하는 사업들이 더욱 확대되고 성공하여 국제물류의 선도 단체로서 우뚝 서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특히 올해 9월 부산에서 2022년 비아타 세계총회가 개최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전 세계 물류인들이 잔치고 물류올림픽이라고 하는 큰 행사에 제가 홍보위원장으로서 홍보단과 함께 이 자리에 적극 동참하여 더욱 우리 물류협회를 빛나고 멋진 성공적인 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홍보위원장으로서 협회 위상을 드높이고 대한민국 물류산업의 위상도 높이는 일이라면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동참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올해 모든 국제물류산업 종사자 여러분들 사업의 크나큰 발전과 또 가정의 평안과 또 건강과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